자, 엑셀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엑셀라가 엄청난 등락을 만들면서 이 가운데 굉장히 큰 거래량까지 연속적으로 터지고 있는데, 사실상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이 흐름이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인지, 아니면 이전처럼 올라간 척마다가 또 밀려버리는 그런 흐름일지, 이 사이에서 굉장히 좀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신 상황이고, 요 며칠 사이에 저한테 문의가 상당히 많이 왔었는데요. 특히나 기존 홀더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 사이에서 물량을 잡아가신 홀더분들께서 연락이 참 많이 오셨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 과연 나올 수 있을지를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이 안에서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전략들을 말씀드릴 건데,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매수의 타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엑셀라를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상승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엑셀라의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사이에 반복적으로 거래량이 집중됐던 요 포인트가 있는데, 이 구간 내에서 분명히 누군가는 물량들을 매집을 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렇지만 지금 물량들을 매집한 흐름만 나오고 있고 매도의 흔적은 나오고 있질 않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진 주가 조정이 이번 상승간에 거래량 집중됐던, 한마디로 이 매물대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빠르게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결국에 핵심 포인트는 이번 상승간에 어떤 가격에서 거래가 집중됐는지를 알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우리가 요거를 보기 위해서는 지금 보다시피 삼십 분봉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번 상승간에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포인트가 요렇게 체크가 되시는데, 한마디로 이 양봉 캔들 안에서 대부분의 물량들이 매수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보다시피 실제로 이 매물대 안에서 크게 빠지지 않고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물량들을 받아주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은 이 양봉 캔들의 종가 가격 근처, 한마디로 지금 가격이랑 거의 똑같죠. 대부분 이백 원 안에서 물량들이 매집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포인트에서 최대한 물량들을 매집해 가시면서 한 번 더 주가가 밀린다고 했을 때에는 그 바로 바닥 매물대 최초로 거래량을 터뜨렸던 이 양봉 캔들의 종가 가격, 그러니까 지금 백구십 원에서 백구십오 원 사이로 또 가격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 가격 사이에서 물량들을 매집해 가시면서 이번 반등 준비한다고 했을 때에는 마찬가지 또 한 번의 주가 반등이 나와주면서 큰 폭의 상승세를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 번 더 엑셀라를 추가로 물량을 잡아가시면서 반등의 기회를 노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 가격이 왔을 때에는 반드시 물량을 잡아가시면서 이번 반등 반드시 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런 타점들이 나와줬을 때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전부 다 이런 타점들 잡아갈 수 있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을 어떻게 공유를 드릴 거냐면은 삼구사칠 팔칠구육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미리 저한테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까지 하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바닥에서는 확실한 매수 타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매도까지 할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 바빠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셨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셨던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번 반등 놓치지 않게끔 쉽게 수익으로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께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정보를 공유하고 있느냐. 최근에 이걸 좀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는데, 사실상 저는 이 트레이더 이전에 지금 현재는 영상으로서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드리는, 한마디로 유튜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영상으로서 말을 해야 되고 실력을 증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항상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물량을 잡자라고 타점들을 말씀드리고 나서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뒤늦게 영상을 보시고 지금이라도 물량들을 매수해도 괜찮은 자리인지 뒤늦게 문의를 주신 분들이 정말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번 반등 구간에서 확실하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말고 잡아가시면서 본격적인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하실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 연락처 삼구사칠 팔칠구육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 흐름 사이에서 최대한 물량들 매수해 가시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까지 빠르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굉장히 시장 자체가 지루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웬만한 종목들 가지고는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락을 만드는 이런 단타 종목까지 함께 공략해가면서 최근까지 부수적인 수익들 함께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매매해서 수익 구간까지 만들었는지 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지금 보다시피 지금 지표가 잘 안 보여서 제가 하얀 화면으로 돌아왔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 매물대 밑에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이 매물대 위로 올라갔을 때부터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가는데, 본격적인 파동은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거래량도 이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일 차로 물량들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 나오는 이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해서 충분히 물량들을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거 말고 제가 몇 가지 더 보여드릴 건데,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리스크도 마찬가지죠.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일 차 매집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급등 라인을 돌파하자마자 주가가 완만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큰 파동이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상장했던 신규 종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걸 통해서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확실하게 하방의 흐름이 횡보로 전환된 모습이고 이제는 어때요? 정확하게 급등 라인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 마찬가지로 모나드도 물량들을 잡아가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달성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비트코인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최근에 한번 크게 상승을 만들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이 매물대 밑으로 내려오는 단계다 보니까 다시 하방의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결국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러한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우리가 물량들을 잡았어야 됐고 여기서 팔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타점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백마디 말로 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실질적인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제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 세력 차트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확실한 타점들을 공략해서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삼구사칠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거 문자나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반등 타점까지 함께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러한 타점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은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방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 있단 말이죠. 결국 우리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날 수 있는 정보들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